안녕하세요, 징가이버입니다. 이제 4월도 두 번째 주로 접어들었습니다. 요즘 기온이 올라가면서 베란다에서 움츠렸던 식물들이 본격적으로 급성장을 시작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 드릴 주인공은 목베고니아인데, 그동안 시청하시는 몇몇 분들의 요청도 있었고 많은 분들께서 키우고 계신 부분이라 오늘 분갈이를 기회 삼아서 수형관리와 관리 방법 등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베고니아는 종류가 워낙 다양하고 한때 베고니아가 유행을 타던 시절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때보다는 인기가 좀 덜한 듯 합니다. 오늘 함께할 베고니아는 여러 베고니아 종류 중에 비교적 키우기 쉬운 편에 속하는 줄기가 단단하게 굳어져 자라는 관목 형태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가정의 실내 환경에서 키우기 쉬운 종류라 해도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이나 환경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키우기 쉬운 식물은 없기 때문에 오늘 준비한 내용이 목베고니아를 잘 키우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이 목베고니아도 제 채널에서는 처음 소개하는 부분이라 먼저 간단한 생육환경과 기본 관리 요령부터 설명을 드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생육 적정 온도는 16에서 25도씨 정도이고 최저 온도는 10도씨 정도인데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그 이하로는 안 떨어지도록 겨울철에도 베란다보다는 실내에서 관리해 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습도는 너무 높아도 안되고 낮아도 꽃을 피우는 데 영향이 있기 때문에 관리에 주의를 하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범위가 70% 정도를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 키워보면 50에서 70% 정도면 일반적인 식물과 별 차이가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너무 건조한 환경만 아니라면 무난하게 키울 수 있겠습니다. 가끔 보면 습도를 높여줘야 된다는 말에 물분무를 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베고니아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흰가루 곰팡이병이 잘 생기는 종류이기도 하고 그나마 이 목베고니아는 좀 덜 생기는 편이기도 하지만 지속적인 효과도 없는 공중분무보다는 습도를 높이시려면 가습기를 활용해 주시는 게 더 효과적이겠습니다. 빛은 직광을 보게 되면 잎이 타들어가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직광보다는 창을 통해 들어오는 부드러운 빛을 보게 해주시는 게 좋고, 밝은 그늘에서도 자라기는 하지만 꽃을 보는데 제한이 따를 수 있기 때문에 꽃이 피어도 꽃색이 흐려지거나 오래 가지 못하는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빛을 좀 잘 보게 해주시면 꽃을 잘 피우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성장 속도는 보통 수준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 경험상 한번 탄력을 받으면 급성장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이 오히려 수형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좀 어려운 부분으로 작용하는 면이 있기도 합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실내에서 키우는 일반적인 식물의 관리 방법이나 크게 다를 게 없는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대략적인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어떻게 자라고 있었는지 보면서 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레이 페더, 타마야, 슈팅스타 이렇게 세 종류를 준비해 놓았는데 오늘 작업을 하게 될 종류는 가운데 타마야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보게 되면 우선 상층부에 비해서 화분의 크기가 이렇게 작은 것을 볼 수 있는데, 저도 화분을 크게 쓰지 않는 편이긴 하지만 이것은 의도한 것이 아니라 게으름의 결과입니다. 이렇게 화분을 너무 작게 사용하고 분갈이를 제때 해주지 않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잎이 이렇게 제대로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작아지는 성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목베고니아라고 해도 줄기가 연약한 편이라 줄기의 자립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지대를 꽂아서 지탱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지지대를 여러 개 사용하는 것보다 줄기의 자립성을 높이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줄기를 여러 대 꽉 올려서 원줄기들은 네목대 형태로 하고 이 윗부분은 풍성하게 하려고 했는데 이런 형태가 전반적인 생육 형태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잎도 작아지고 성장이 좀 둔화되는 경향을 보여서 다시 풀어서 마음껏 풍성하게 자라는 형태로 바꿔주려고 합니다. 그럼 이 개체를 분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뽑아서 뿌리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뽑아보니까 뿌리 상태는 이렇게 새 뿌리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상당히 양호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뿌리가 이렇게 꽉 차 있기 때문에 이것은 분갈이를 해주시기가 약간 지난 듯 합니다. 그럼 이 뿌리를 정리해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분 크기를 좀 크게 늘릴 거기 때문에 이 뿌리 부분은 많이 손대지 않고 오래 묵은 흙 위주로 해서 이 겉부분만 살짝 털어내는 수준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득 엉켜있는 뿌리들은 좀 이렇게 살살 풀어 가지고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삽목을 해서 이렇게 키운 개체인데 이렇게 뿌리가 많이 발달을 했습니다. 이렇게 뿌리를 살살살살 펴주면서 오래 묵은 흙 부분을 좀 제거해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목베고니아도 영양번식이 상당히 잘 되기 때문에 이 뿌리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부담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꽉 들어찬 엉킨 뿌리를 좀 펴보았는데, 뿌리를 정리할 때 이 윗부분에 잔뿌리들이 발달해서 이렇게 뭉쳐 있고, 그리고 아랫부분에 이렇게 길게 늘어진 부분, 이 부분만 이렇게 잘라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수준으로 정리를 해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선 이 원줄기 부분을 제가 이렇게 꽈 놓았기 때문에 이것을 다 풀어주기 위해서 분갈이를 하고 난 다음에 풀면은 이 가지가 연약해서 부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안정적으로 눕혀 놓은 상태에서 하나씩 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감았던 부분을 다 이렇게 풀었습니다. 이것이 줄기가 약해서 심는 과정에서 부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임시로 좀 잡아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흙을 배합해서 한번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 목베고니아도 배수가 잘 되는 흙이면 무난하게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 흔히 가지고 계신 이 분갈이 흙을 주재료로 활용해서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배합 비율은 분갈이 흙 7에 산야초 2 그리고 펄라이트를 1 정도 섞어서 사용할 건데, 주재료의 비율을 7 정도 하고 알갱이 흙을 3 정도 섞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훈탄을 소량 첨가하게 됩니다. 섞어 놓았는데 육안으로 보실 때 이 정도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화분은 약간 무게감이 있고 좀 두툼한 빈티지 스타일의 토분을 준비했는데, 먼저 화분과 비교를 해보면 이 정도 수준의 차이가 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깔망을 깔아주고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척마사를 이렇게 넣어서 배수층을 형성해 준 다음에 배합한 흙을 처음에 소량만 넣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준비한 개체를 심어준 다음에 주변에 흙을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흙을 어느 정도 채워준 다음에 이것을 살살 털어서 약간 들어 올리면서 흙이 그 뿌리 사이로 잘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나무 젓가락을 이용해서 주변을 좀 다져주는 작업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흙을 더 채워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심어 주었는데 앞서 임시로 묶었던 부분을 풀어주고 지지대를 이용해서 자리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지지대 끝이 날카로워서 의외로 많은 분들께서 다치시곤 하는데, 문구점에 가시면은 이런 구멍이 좀 큰 구슬들이 있는데 이런 구슬이라도 끝에 꽂아 놓으시면 좀 나을 듯 합니다. 그럼 지지대를 꽂아서 자리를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줄기가 하나로 꼬여 있다가 다시 풀어서 이렇게 세 줄기로 나눠서 심어줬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서 통풍이 잘 되고 그리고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줄기와 잎부분을 좀 다듬어 줄 필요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것은 지금 별로 그렇게 다듬거나 손댈 부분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평소에 관리를 하실 때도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를 해 주셔야 되지만은 이 잎이 너무 무성해서 통풍이 방해가 될 경우에는 잎을 좀 솎아서 관리해 주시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 이렇게 오래돼서 색깔이 바랜 이런 잎 정도만 몇 잎 제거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위쪽으로 더 이상 안 키울 거기 때문에 윗부분만 살짝 제거를 이런 식으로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목베고니아를 더 이상 길이 성장을 안 시키실 거면은 이 원줄기의 끝부분인 정화 부분을 적심을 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곁가지가 생성돼서 옆으로 풍성하게 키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도 이런 순집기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 주시면은 좀 더 풍성하게 그렇게 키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 많이 자를 부분이 없어서 이 정도 수준으로 해서 분갈이도 하고 수형도 이렇게 변화를 시켜봤습니다. 이제 여기 물을 흠뻑 주어서 흙과 뿌리의 들뜬 부분도 잡아줘서 뿌리가 잘 활착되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배수도 잘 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슈팅스타를 잠깐 보게 되면은 이 끝이 이렇게 말라 들어가 있고 이 줄기에도 잎이 없는 상태인데, 이것은 제가 물때를 몇 번 놓쳐서 생긴 결과라 물을 너무 말리듯 키우거나 아니면 너무 건조한 환경에서 키우게 되면 새 잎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잎 끝이 마르는 현상이 생기기도 하고 또 꽃을 피우는 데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물을 너무 자주 주게 되면 곰팡이병에도 취약하게 되고 그리고 줄기무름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주실 때는 흙 표면을 파보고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말랐을 때 흠뻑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료나 영양제는 분갈이 후에 한 달 정도 지나서 뿌리가 잘 활착이 되었을 무렵에 화분 표면 위에 코트 종류의 알거름을 올려주시고 가끔 질소, 인산, 칼륨과 미량원소가 골고루 들어간 복합성분의 액비를 희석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 그레이 패드가 너무 위로만 계속 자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줄기를 잘라 가지고 이것을 활용해서 삽목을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베고니아 번식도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가장 빠르고 무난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줄기 삽목이 되겠습니다. 줄기 길이는 10cm 정도로 준비하시면 무난한데 줄기는 좀 짧아도 되고 길어도 크게 상관이 없겠습니다. 이제 이것을 삽수로 좀 다듬어 주셔야 되는데 이 잎이 지금 이것은 3장이 달려 있는데 잎은 1장이나 2장 정도 남기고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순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 잎 한 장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시는 것처럼 이런 형태가 되는데 이것은 사실 여기 이렇게 순이 있기 때문에 이 잎이 없어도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잘라 주셔도 되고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좀 크기 때문에 저는 잎을 이런 식으로 좀 잘라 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런 형태로 삽수를 준비해 놓았는데 이것은 비료나 영양성분이 없는 흙에 꽂아 주셔도 되고 물에 꽂아 주셔도 되는데 물에다가 꽂으실 때는 투명 용기보다는 드링크제 같은 게 들어있었던 그런 차광병에 꽂아 주시면 발근이 좀 더 안정적으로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물꽂이를 했을 때는 물은 3, 4일에 한 번 정도 갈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꽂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예전에 올려드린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젖은 수태를 이용할 건데 이 젖은 수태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런 음료컵에다가 이 아랫부분에 물을 갖다가 조금 채워주시고 이 수태 부분을 이 삽수 끝부분에 살짝 감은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냥 꽂게 되면은 이 수태 부분의 안쪽으로 삽수가 깊이 들어가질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약간 감아서 꽂아주는 형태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뚜껑이 있으시면은 이 부분도 이렇게 밀폐를 시키신 다음에 덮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런 뚜껑이 없으시면은 식품 랩이나 이런 것을 활용하셔서 여기를 밀폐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태를 이용한 방법이 물꽂이보다는 조금 관리면에서 편한데, 밀폐가 잘 돼 있으면은 이 상태 그대로 발근이 될 때까지 그냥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밀폐가 덜 돼 가지고 이 중간에 수태가 발근이 되기 전에 마르게 되면은 그때 분무기를 이용해서 물을 충분히 한번 주시고 다시 밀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삽목을 한 다음에 어떤 형태로 하시든 따뜻한 밝은 그늘에 두셔야 발근이 잘 됩니다. 이 환경이 좋으면 며칠만 해도 발근이 되지만 보통 한 달 정도는 생각하셔야 되고, 뿌리가 내린 다음에 방금 전에 분갈이 시 배합해 놓은 수준의 흙에다가 옮겨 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목베고니아는 맘만 먹으면 순식간에 개체수를 늘릴 수 있는 종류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목베고니아 분갈이를 하면서 수형을 좀 바꿔보는 작업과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아무리 키우기 쉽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환경이 뒷받침되지 않거나 경험이 부족하면 결코 키우기 쉬운 식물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실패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계기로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이 개체들은 또 잘 키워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변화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